3월 15일 금요일 실시간 저녁 라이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거품이 끼어 있다, 암호화폐 시장에 과열 조짐이 보인다라는 보고서가 발표되자마자 대다수의 코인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새벽에 요 보고서를 토대로 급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잠 안 자고 오늘장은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전쟁통에서도 꽃이 핀다라고 새벽에 신규 상장 발표 유력으로 폭등이 나올 코인이 하나 있다는 거죠. 그 정보까지 제가 이렇게 입수해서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일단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지금 임박했고 중국 세력들 역시 해당 코인 지금 매집하려고 엄청난 자금을 가지고 대기 중인 코인입니다. 자, 미국 정부의 바이든 ETF 정권 공식 인정 발표 또한 유력한 그런 코인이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정식 심사 요청서를 제출했고 홍콩 증권 당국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했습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함께 끌어올리려고 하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일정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최대한 조용하게 엄청나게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터질 때 중국 세력들과 함께 오늘 새벽에 그냥 폭등 일으키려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잔잔하다가 조만간에 폭등 나올 거 딱 보이시죠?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딱 들어올 거예요. 그때 적어도 300%에서 많게는 600% 가까운 상승 빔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오늘 새벽에 코인 물리신 분들은 해당 코인으로 갈아타셔서 좀 단타로 수익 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혼란스러운 장 속에서 마지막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오늘 새벽에 온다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엄청난 비트코인 자금들이 해당 코인으로 유입된 것 또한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폭풍 매수할 자금까지 다 코인 지갑으로 옮겨놓고 준비했다라는 거죠. 자, 중국 세력이 끌어올려주고 미국 신규 상장 호재에 있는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안전하게 한 80% 정도만 수익 내고 나온다고 생각하고 오늘 새벽에 아무리 잠 오셔도 잠 줄이시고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요 땡땡땡땡 코인 매매해서 단타로 돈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제랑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가져온 요 신규 상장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요 신규 상장이 유력한 새벽 3시쯤에 폭등이 날 코인이 어떤 건지 다 알려드렸어요. 자, 바로 오늘 새벽 주말 기습 신규 상장 및 미국 정부의 움직임이 상당히 유력하고 중국 거래소 새벽 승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새벽 3시쯤에 바로 입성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코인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중국과 미국 세력이 함께 끌어올리는 만큼 600에서 1000% 이상 상승이 나올 거다. 그야말로 중국, 미국 발표 호재 코인이란 거죠. 자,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신규 상장 코인에는 엄청난 돈이 몰릴 거고 오늘 상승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300에서 많게는 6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건데 우리는 욕심 없이 세력이 딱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한 80% 정도만 먹고 나오셔야 된다. 괜히 욕심내다가 여러분들 물리시면 안 됩니다. 욕심 좀 버리세요. 코인 할 때. 아시겠죠? 이런 거 여러 번 먹어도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에 막 1000배, 2000배 이렇게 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80에서 100% 소소하게 좀 먹으면서 수익 챙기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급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나도 좀 알려달라, 이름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숫자죠. 600% 오를 거니까 숫자 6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한 80%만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랑 꼭 약속하세요. 자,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600% 오를 거니까 숫자 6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벽에 폭등 챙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주말인데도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니까 다들 응원 좀 해주세요.